네, 카카오뱅크죠. 1만원 3천명, 3천만원이죠. 스타벅스 1천잔. 네, 응모 방법은 간단한데 카카오뱅크는 그만큼 응모자가 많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극히 낮고, 카카오뱅크 네, 이벤트 쪽에 있고요. 용돈 추천 콘텐츠 보면 용돈 1만원 네, 주는 이벤트고요. 별도 응모 절차는 없고 돈이 되는 이야기를 네, 눌러보면 됩니다. 네, 1만원 3천명이고 자세히 보기 누르면은 네, 참여 완료고 별도 응모 절차는 없고요. 돈이 되는 이야기를 네, 구독하면은 신규 구독하면은 커피 쿠폰 1,000명이 나옵니다. 저는 뭐 구독이 돼 있더라고요. 신규 구독이기 때문에 기존은 아마 안 되는 듯 보여지고, 하단에 구독하기 누르면 되고요. 들어가서 화면을 쭉 아래로 내리니까 네, 이렇게 나와 있더라. 벌써 구독이 돼 있는 거죠. 혹시 모르니까 구독 해지하고 다시 <laughs> 재구독을 하는 걸로. 네, 1만원은 네, 6월 18일 날 네, 오고요. 카카오뱅크 계좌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커피도 네, 6월 18일, 네, 18일 기준이네요. 네. 네, 일단 해놓고 주면 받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네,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